할매, 오늘은 곱소. 할매, 오늘은 고와. 얼굴도 깨끗하고. 응, 할매. 예쁘다, 할매. 누리야, 봐봐, 엄마. 너 얘가 서열 일 위야. 서열 일 위한테 자꾸 까불면 너 큰일 난다. 참교육을 당할 수가 있어. 아프면 안 돼. 여기도 나름 여기 이 방구석에도 질서라는 게 있어, 질서. 응? 네가 와갖고 막 서열 일 위한테 막 손찌검하면 뭐냐, 제 체면이 뭐가 되냐? 응? 그러면 안 되지. 도도야? 아이 예뻐 우리 도도. 아이 도도 이쁜가 보게. 빵실아, 도도야, 아이 예쁘라. 아이 예쁘라. 아주 누리가 선두주자네, 선두주자. 응? 일단 먹고 있어. 엄마 갔다 와서 빨리 청소할게. 일단 간식만, 간식만 조금 먹고 있어. 같이 먹어. 같이 먹는 거야. 누리야, 누리야. 응? 너 저기 난이 닮으면 안 된다. 응? 난이 닮으면 안 된다. 조가시네가 지금 엄마가 똥을 펐는데 바로 똥 싸러 갔다 저기. 응? 방금 전에 똥 펐는데. 응? 저거 배우면 안 된다. 알겠지, 누리야? 응. 누리는 엄마가 응? 똥 푸기 전에 싸라. 알겠지? 알았지? 요놈의 새끼, 요놈의 새끼, 요놈의 새끼. <laughs> 아우, 저 똥, 똥 싸더니 또 날라다녀. 아가씨, 아가씨, 왜 그러세요? 똥 싸니까 날아갈 것 같으세요, 기분이? 응? 아유, 날라다녀, 날라다녀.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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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왜 저래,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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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왜 저래, 저거, 저거. 아휴, 아휴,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나나, 왜 그래? 아휴. 솔라야, 입으로 먹으면 빠르겠구만. 손으로 그걸 포크, 포크같이랑 그렇게 손톱으로 긁어서 핥아먹고 어느 세월에 먹겠니? 난 또 저렇게 물 찍먹하는 애는 많이 봤어도 캔을 찍먹하는 애는 또 처음 보네, 저. 응, 솔라야, 너 그거 어느 세월에 먹을라니?
마, 많이 먹어도 좋기는 한데 너가 이거 혼자 한 통을 다 먹었어. 이거 백육십 그램짜리인데 너 그동안 굶고 어떻게 살았대 그거? 배고파서 어떻게 살았대? 어, 잘 먹어서 좋기는 한데 이거 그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 너 이걸 다 먹었어 네가. 어? 다른 애들은 이거 안 먹었잖아. 맛있어 이거? <laughs> 잘 먹으면 좋은데. 제가 대식가였어 알고 보니까. 또 먹는다 또 먹어. 이거 주니까 진짜 또 먹는다. 야, 저 한 개가 모자라서 한 개를 지금 먹고 삼분의 일을 또 먹는다. 야, 야, 야. 누리가 대식가였구만. 어떻게 참았대? 안, 못 먹고. 안 먹고지 못 먹고가. 야, 근데 며칠 굶은 거야. 완전히 그냥 싹 다 풀고 있네 지금. 얘는 왜 이러니 오늘 난이 쟤는. 어. 나나 너 왜 그러냐? 왜 그래? 왜 그래 너 요즘에. 어머머 얘 왜 저래? 못 먹을 걸 먹었나. 씨. 너 지나가는 뚱할배에 거시기를 받니? 왜 그러냐 오늘. 정신 사납게. 졸고 있어. 응? 대식가였어. 대식가. 알고 보니 대식가였어. 우리 누리가 대식묘였어. 대식이. 대식이었어. 대식이. 대로이 대식이. 아이고 내 새끼 이뻐라. 이뻐라. 레미 오빠 나타났다. 레미 오빠 나타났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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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뺏겼다 또. 아유 다 뺏겼다 야. 아유 다 뺏겼다 다 뺏겼다 야. 레미가 나타나면 다 뺏겼어. 레미가 다 뺏겼다 야. 응. 누리야 엄마 닭고기 담아야 돼. 응? 닭고기 담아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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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애들 기다려. 좀만 기다려. 누리 너도. 다른 애들 기다려. 누리 지금 너 이거 큰 거 캔 한 통 다 먹었잖아. 응 누리야. 응 누리야. 좀만 기다려. 배부르지? 아니야? 더 먹을 수 있어.
엄청나게 먹는다 우리 누리. 엄마 거덜나겠네. 응? 어휴, 저렇게 먹는데 한 구 일을 어떻게 참았대. 응? 엄청 먹어 우리 누리. 응? 응? 엄마, 엄마, 엄마. 할매들 닭고기까지 다 먹고 다 먹어라 먹어. 나나, 누리 잘 먹는 거 보니까 멋있어? 어? 이거 떨어졌다. 나니 누나, 나니 언니, 왜 그러세요 오늘? 왜 텐션이 이렇게 업됐어요? 어? 너 먹고 또 토한다. 어? 너 그렇게 먹고 바로 뛰어다니면 토한다. 가시네, 너 토하기만 해봐라. 누리야, 너 할매들 닭고기를 왜 네가 다 먹고 있어? 너 오늘 되게 먹었어. 잘 먹는구나. 아, 다 먹었어? 엄마? 더 줘야 돼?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먹는데. 누가 보면 밥 굶겼는 줄 알겠어. 너 지금 두 제, 두 대접째야, 두 대접. 어? 어? 대접? 두 그릇, 두 그릇. 어떻게 이렇게 빨리 먹어? 어? 비니 한 그릇도 지금 아직 다 안 먹었는데 너는 수북히 줬는데 그걸 다 먹고 지금 한 그릇 또 먹고 있잖아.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봐, 이거 봐. 그만 먹어, 이거 봐. 이거 다, 이거 봐. 이거 다 네가 먹은 거야. 이거 봐. 이거 봐. 그릇 하나, 두 개. 다 네가 먹은 거잖아. 개눈 감추듯이 네가 먹은 거잖아. 그만 먹어. 너 캔 너무 많이 먹었어. 그만 먹어라, 아가. 우리 여기서 잘 거야? 오늘? 이 자리가 좋은 자리는 아니야, 누리야. 내일 되면 여기 다 올라오잖아, 애들. 아이고. 어머머머머. <laughs> 너무 뽀뽀하더니 왜 또 누리를 왜 때려? 그리고 봐. 나쁜 짓 하니까 그러지. 누리야, 너 왜 저기 뭐야 나니 누나한테는 맞아주냐? 응? 여자라서 봐주는 거냐? 응? 나 나니한테는 뒤를 뒤통수를 보이면 안 돼. 나니는 항상 뒤통수를 친단다. 응? 어여 자. 어여 자. 레미도 어여 잘 자고. 장군이도 잘 자고. 얘네들 자세가 꼭 그거다. 주일날 응? 기도합시다. 그건데 쟤네들 왜 저러고 있냐 둘이. 응? 너의 죄를 사하노라. 둘이 그러고 있는 것 같다.